이번에 내가 영덕여행 가서 마음에 들었던 숙소를 소개해볼까 한다. 비사이드 풀빌라는 고래불 해수욕장 근처에 있는데 고래불과는 5분 정도 거리의 바닷가 바로 앞에 자리해 있다. 그래서 숙소 앞은 이렇게 그냥 바로 바다다. 바다를 코앞에 두고 프라이빗한 개별 수영장에서 물놀이하기도 좋았다. 시원한 맥주 한 캔 곁들이니 더 좋았고, 물놀이 후에는 거실에 있는 히노키탕에서 온수를 받아 반신욕까지 할 수 있어서 좋았다. 무엇보다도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2층 침실은 감동스럽기까지 했다. 침실 옆에는 야외 테라스도 있어서 밖에서 차나 맥주 한잔 하기에도 좋아 보였다.
두 번째 추천작은 영화 싱글 덕키.
저녁에는 침실에서 대형 스크린으로 영화 감상하기도 좋았다.
공장에서 근무하며 아이 둘을 키우는 싱글맘 덕희. 운영하던 세탁소에 불이
무엇보다 아침에는 굳이 멀리 나가지 않아도 동해안 일출을 방 안에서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대박이었다. 게다가 전복죽과 커피 같은 조식까지 서비스. 굳이 아침 챙겨 먹을 걱정이 없다는 점도 좋았다. 그래서 여기는 바닷가가 가깝고 프라이빗한 개별 수영장을 갖췄으며 오션뷰가 좋은 영덕 숙소를 찾는 사람들에게 한번 소개해 볼 만한 곳이라는 생각이다.